우리 친구들 안녕. 오늘은 사월 십칠일 목요일 큐티아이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예수님을 대신해 풀려난 사람이에요 라는 이야기예요. 빌라도는 예수님을 풀어주고 싶었지만 사람들은 더욱 거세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쳤어요. 빌라도는 예수님에게서 죽을 죄를 찾지 못했으나 못했, 못해서 가볍게 벌하고 놓아두겠다고 얘기했지만 사람들은 계속해서 십자가형을 하라고 주장했어요. 결국 빌라도 왕은 군중들의 압박에 굴복하여 그들이 원하는 대로 바라바를 풀어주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도록 넘겨주었답니다. 우리도 예수님 대신에 벌을 받지 않은 사람이 되었어요. 오늘 이 기도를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예수님, 나를 대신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제가 예수님 덕분에 벌을 받지 않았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 사랑을 늘 기억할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듣고 한마음으로 기도해 보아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위해 아무 잘못 없으신 예수님이 돌아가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